저기 뭐야. 이렇게 하면은 의자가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고 안 돼. 시공이 와. 이렇게 하면 뒤로 가고 누르면 뒤로 가고 이러면 이제 등받이가 내려가고 이렇게 앞으로 등받이가 다시 뒤로 젖혀지고 는 이렇게 젖혀지고. 자, 여자친구가 갑자기 잠들었다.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딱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편하게 자거라. 그래서 딱 운전석에서 딱 이렇게 센스 있게 의자를 젖혀주는 거예요. 여자친구 눈을 떴어. 어머, 눈 떴어. 내가 의자 일으켜줄게. 하면서 <laughs> 일으켜주는 거죠. 그래서 아, 다리 공간이 너무 작아? 이러면 이제 뒤로 밀어줄게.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제 뒷좌석에 누군가 타고 있다면 아, 뒷좌석이 다리가 너무 좁아? 알겠어. 내가 이거 앞으로 당겨줄게. 하는 거죠. 짜잔! 이게 시가잭, 그리고 이게 USB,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 전원을 이렇게 하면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 전원 안 들어오게 할 수 있고. 여자친구가 아니 이 차는 충전도 안 돼? 이러면 아니 있어 이러면서 여기를 딱 보여주는 거죠. 전원을 딱 켜주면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이건 3.0 포트야. 그러니까 급속 충전이 가능하지 라고 말을 해주면 됩니다. 아니 혹은 남자친구가 담배를 피고 싶다.
빨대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는 괜찮잖아.
네. 아니 이 차는 시가잭도 없나? 옛날에 있었는데? 하면은 아니 여기 시가잭도 있어 하면서 여기를 딱 보여주는 거죠.